자, 반갑습니다. 김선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리플 한번 우리가 분석을 해볼 건데요. 자, 리플과 에스이씨가 교차항소 취하 합의를 했고, 자, 거기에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 규모의 과징금 또한 오천만 달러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반환될 예정인데요. 그러나 우리가 원하는 반등 자체가 나와주질 않고 있어요. 왜냐하면 더 이상 거래량이 들어와주질 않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승 추세는 유지하고 있죠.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이 삼천칠백 원 가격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들어와줘야지만 앞으로 상승이 꾸준하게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왜냐하면 사람들이 가장 많이 매수한 가격이 삼천오백 원부터 이 삼천칠백 원 구간입니다. 자, 그만큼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현재 물량 소화 잘해주고 있으면서 추세는 유지하고 있는데, 만약 이 구간을 돌파해주려면 이 거래량이 반드시 들어와줘야 됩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수급이 안 들어오고 있는 게 좀 아쉬운 점이에요. 제가 이 본격적으로 상승시키기 위한 리플에 수급이 들어왔다, 즉 돈이 들어왔다고 기준을 잡아놓은 게, 제 거래량 화면 한번 보시면 이 세 개의 선들이 보이시죠? 이 선들을 거래량 막대기가 모두 위로 돌파했을 때 저는 이 종목에 돈이 들어왔다고 기준을 잡아놨어요. 이 타이밍 맞춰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문자로 대응을 해드릴 거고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 이 번호로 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그리고 제 번호까지 꼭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를 통해서 어떻게 문자 대응 받고 계시냐면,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대량으로 문자를 전송하기 위해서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제 이름까지 써져 있습니다. 실제 사이트라는 거 인증되실 거예요. 그럼 문자 내용 한번 보면은 제가 종목명 바운스 토큰, 매수가, 목표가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우리가 왜 이 종목을 잡는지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발송일 이월 구일 잘 기억하시고요. 발신번호 또한 상단의 개인 번호와 동일한 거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삼백십육 분께 전송을 해드렸고요. 자, 성공도 삼백십육 분께 전송이 잘 됐습니다. 그럼 업비트의 바운스 토큰을 한번 보게 되면은 장기간 동안 횡보를 거친 이후에 가격 상승을 만들고 고점을 만들고 나서 물량을 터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 이후 하락 추세에 전환되면서 바닥을 다졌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월 구일 잘 기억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날이 이월 구일입니다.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들어오고 나서 상승 추세로 전환되기 시작했죠. 이때 가격이 만 오천 원 이하에 매수를 했습니다. 그 이후 삼월 들어서 조금 시장이 불안했다가 다시 한번 강하게 거래량이 들어오게 되면서 우리가 세팅해놨던 사만 원 목표가까지 뚫어주면서 여유있게 매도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특히 제가 영상을 찍을 때 코인이 상승하려면 거래량, 즉 수급이 들어와야지만 상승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제가 하락 구간에서도 잠깐의 반등이 아닌 기준선을 돌파해줘야 돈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만큼 이런 신호가 오게 된다고 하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매수하자고 또는 제가 자주 찍는 종목들에 대해서 대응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결국엔 우리가 이렇게 확실한 기준점을 찾고 정확한 매수 포인트에 진입을 해야지만 손실볼 걱정 없이 안전하게 수익 구간 챙겨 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하락장에서 그나마 수익 좀 보고 싶다, 아니면 내가 물려있는 종목 대응 문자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저와 소통할 수 있는 번호죠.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 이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는 거 한 통에 십 원에서 이십 원 사이 들어가요. 근데 무료로 제가 해드리고 있는 만큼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냥 지나치지 말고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운스 토큰 수익 마무리 지었으면서 새로운 코인까지 발굴을 해놨습니다. 장담코 말씀드리는데 이번에 발굴한 코인 정말 기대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문자 받고 잡는 동안 아무런 대응 없이 들고만 있게 하지 않습니다. 꾸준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전략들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또 누굽니까? 이 코인 커뮤니티에 육 년간 열혈활동가로 지내면서 관계자들에게 직접 입수한 미공개 자료들 또한 금전 요구 없이 무료로 제가 배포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돈을 받거나 문자 보내셨다고 해서 개인정보 유출, 리딩방 입장해라 이런 거 일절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번 문자 한 통으로 인해서 내 보유자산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저는 김선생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